자, 로하 알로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에서 받았던 미션을 오랜만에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어, 가장 추천을 많이 받았던 어, 미션이 뭐였냐면은 사람을 죽였을 때 무조건 피니셔로 처치를 하기. 근데 제가 좀 한 가지 바꿔서 해볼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피니셔 중에 재밌는 피니셔가 없어서 지브롤터가 엉덩이로 깔아뭉개는 피니셔를 할 때 바로 앞에서 어, 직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션이
방갈로르가 연막 켜주고 지브롤터가 앞에서 엉덩이 깔아뭉개는 피니셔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엉덩이 피니셔 직관하기 위한 연막을 펴드리겠습니다, 제가.
와.
자, 대포 대포 갑시다.
바로 갑니다.
아, 안돼, 늦었다.
아, 괜찮아, 안 늦었어요, 안 늦었어.
하나, 둘, 셋, 넷. 네 팀 갑니다.
어디로 갈까요?
<laughs> 우리 지브롤터 엉덩이에 당할 분대가 이렇게 많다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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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햄록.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햄록.
예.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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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아직 쏘지 말고요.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자, 올라가서 어, 햄록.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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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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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제가
빨리 엉덩이.
뒤에 거 봐드릴게요. 아,
<laughs>
내 엉덩이 어때? <laughs> 어, 어, 어.
나이스.
어 여기 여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빨리 빨리
하나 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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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하나, 하나, 하나 더. 하나, 하나.
빨리 빨리.
밑에 깔아드릴게요.
내 엉덩이 냄새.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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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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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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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가 마무리야. 아,
저기 네 팀이 내려오는데 이렇게 <laughs> 조용하죠?
그러게. 그것도 그거대로 불안한데.
아, 저기 레벨 탔어요. 옥상에 두 명이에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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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올라갑니다.
<laughs> 거기 들어가면은 엉덩이 냄새가 실컷 날걸. 잡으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오케이 오케이. 에이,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돌진 갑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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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있어요.
예, 빨리 빨리 잡았어, 잡았어. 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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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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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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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에, 둘, <laughs> 둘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여기 여기 두 명 두 명 두 명.
빨리 빨리 빨리.
여기 여기 하나 하나 입구 막을게, 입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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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디, 어디?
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디, 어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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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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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리.
여기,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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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얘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
여기 위에 위에 막았어요.
빨리 해달라고. 아,
오케이.
아, 나갔어.
아, 나갔어!
아,
으, 이 수모는 참을 수 없다.
아, 나갔어.
아.
이럴 수가. 여기 롱보.
아, 어떡해. 멘탈 나갔어. 와, 지브롤터 엉덩이만으로 대포 다 먹었어.
아,
<laughs>
크, 지브롤터 사기다 이 말이야.
예. 역시 돼지입니다, 진짜.
어, 뭐야? 아, 아.
왜, 왜, 왜?
뭐야, 공 썼어요?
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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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라이플라인, 라이플라인, 라이플라인!
아, 갑니다.
왼쪽으로 돌았어, 왼쪽으로.
아, 얘 혼자인 것 같다.
여기, 여기, 여기!
아,
아, 뭐야?
아, 아, 얘
혼자다.
아, 혼자네.
마지막이네. 아, 얘 아까 걔인가 보네.
아, 예.
멘탈 나간 레이스 친구네. <laughs>
어, 뭔가 템이 그냥 샥샥샥샥 사라지는데요?
그 바로 접니다. 지브롤터 벌써 버프 됐네. 여러분들 지브롤터 하세요. 에? 어, 근데 엉덩이 엉덩이 피니셔 없으면 안 됨.
피니셔 저거 사신 거예요?
네, 샀어요.
아,
천이백짜리 샀어요.
아니, 그래서 제가 저 피니셔를 왜 사냐고 대체.
아, 역시. <laughs> 아, 근데 살만했네.
<laughs> 천이백 원 주고.
네, 굳이 이걸 하기 위해서 샀습니다.
살만했어요.
다른 거 안 사고.
아, 살짝 아쉬운 게 이거 지브롤터가 저거 피니쉬 할 때 되게 변태 같은 거 했으면 좋겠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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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지브롤터. 음, 내 엉덩이.
아, 그거는 당연히, 예? 로직님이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우리 좋으신 로직님이, 예?
알았습니다. 제가 옆에서 더빙 해드릴게요. 더빙 해드릴게요.
아,
아, 치킨님이 너무 덜 변태스러워서 그래.
그 로직님이 하시면은, 아, 난리 나요, 사람들.
캐릭터에 빙의 돼가지고 이제
음, 제가 일심동체. 나, 내가 곧 지브롤터다. 어, 내가 곧 엉덩이다. 아우, 제가 지금 최근에 G 프로 무선 샀는데 이 G 프로 무선이 지 구공삼보다 훨씬 가볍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총소리.
관짝행위 갑시다.
오케이. 아, 최고, 최고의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지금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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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있어, 궁 있어요. 아무도 못 와요, 이제. 배리어 키면.
오케이.
약간 저 총소리가 어, 그 약간 유혹의 목소리 같아.
아무도.
엉덩이로 깔아뭉개달라고. 약간 그 왜 그 곤충들 그 수코, 수컷이 암컷한테 그 내뿜는 그 교미하기 전에 나를 좀 봐줘.
아, 아,
그 호르몬 그 아
페로몬.
<laughs>
호르몬 아니야? 호르몬? 호르몬.
페로몬 발사.
페로몬인가? 어?
페로몬. 어?
어?
페로몬, 페로몬.
페, 페로몬인가? <laughs> 호르몬인가?
페로몬.
페로몬 아니에요?
<laughs> 페로몬인가? 아, 잘 모르겠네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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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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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앞에 사람.
어, 앞에 저 앞에.
저 저 저 일 렙 쉴드 일 렙 쉴드 일 렙 쉴드.
오, 뭉쳐.
아유, 우리가 우리가 아니라.
아, 왼쪽에 레이스.
아, 까비. 아, 개피 개피 개피.
아, 저 이거 먼저 쓸게요.
라이프라인 개피.
아, 오케이.
얘 빨리 빨리 빨리. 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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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저기 안쪽에.
여기 빨리.
저거 저거 처리하세요. 제가 얘 봐드릴게요.
아, 오케이. 아, 이건 그냥 이건 제가 그냥 피니셔를 처치할게요.
네네네. 어, 쟤 했는데? 아, 이런.
아, 예, 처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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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참.
저 체력 회복 좀.
아, 여기
어, 안돼 안돼 안돼.
아, 바로 갈게요.
아, 탄창이 없어 탄창이.
두 명이에요, 두 명. 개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뒤에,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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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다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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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빨리
뒤에, 뒤에.
어딨어, 어딨어.
빨리 여기 빨리.
빨리 라라 오기 전에, 라라 오기 전에 막아드릴게요.
아,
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안 돼!
안돼 안돼 안돼.
죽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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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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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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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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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오케이.
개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다시는 엉덩이를 무시하지 마라.
아, 미쳤다. 이거 제가 살릴게요.
오. <laughs> 어, 저 지금 칠 킬이에요. 어, 어, 이건 왜 여기 이렇게 띄어져 있지, 공중에?
어, 사운드! 집 이 층, 집 이 층에 하나 더.
어디, 어디?
여기 이 집 이 층이요.
아, 여기, 여기.
어, 야, 발 앞에, 발 앞에. Triple take, triple take. 응? 트리플 테이크? 야, 라라, 라라.
어, 뭐야?
오케이, 나이스.
개피해요, 라라.
마지막이죠? 아, 아니네? 어, 왜?
아, 라라! 이 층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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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디, 어디, 어디?
아, 안 돼! 이 층, 이 층! 안 돼!
이 층? 오케이, 오케이.
야, 이 나쁜 놈아.
이거, 이 방갈공 제 거
개피해요. 깜빡.
개피, 개피, 개피!
아니에요.
밑에 내려갔어요, 밑에 내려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얘 문 막았어. 문 막았어, 지금. 아웃! 어?
없는데?
바, 아까 밖으로 내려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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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어.
튀었나? 아, 저기 싸운다. 총소리 나는데 저.
기다려 기다려. 저 탄약이 없어서 잠시만요. 배터리 먹고.
순아 해드릴게요, 뒤에서.
아, 기다려라. 우리 지브롤터 엉덩이 하신다.
뿌려놓고.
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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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하나 다운. 집안에, 집안에.
야, 라라. 오케이, 다운 다운 다운.
<laughs>
<laughs> 언제 언제 하고 있어?
여기도 하나 더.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아, 이런.
빨리 빨리
여기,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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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빨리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거 빨리.
가자!
아, <laughs> 개빡치겠다.
<laughs>
나이스.
아, 개꿀.
아, 개꿀. 아, 포격 때문에 시야 가리는 것까지 완벽했고요.
아,
아, 힘들어요.
어우야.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크레이버, 크레이버, 크레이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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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안돼.
바로 앞에. 까빠 다 깼어요.
제발 이겨야 돼요.
딸피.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이었어요?
예.
아, 저 솔직히 좀 쫄았습니다. 어, 미션 실패한 줄 알고 개쫄았음.
한 명이라도 살아있는 한 미션 실패는 없습니다.
오!
어, triple take, triple take.
어, 뭐야? 아, 또 왔.
아, 좀 쉬자 우리 좀.
저기, 저기, 저기.
어디? 어, 어,
지, 에, 어.
일중이에요.
오, 오.
뿌려놨어요?
나가, 나가, 나가.
밖에 있어요. 아, 아이씨.
아, 안돼 안돼. 이거, 아,
아, 죽으셨어, 안 돼.
아,
이거 그냥 뒤쪽으로 우리 쭉 빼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굳이 안 써도 됨.
에, 튀죠?
어, 그냥 튀어 튀어. 이거 안돼 안돼.
아, 근데 전 느린데?
어, 어,
제 뒤인데? 저 바로 뒤인데?
개피 개피. 얘네 쉴드 다 까짐. 쉴드 다 깨짐.
나갈까요?
다들
아, 이러고 있을 때 뒤쪽에서 때리면 완전 망함 이거. 야, 개피 개피 개피. 저 뒤에 있는 애 개피. 쉴드 없음.
계속 쏴대네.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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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디?
이거 양각이에요.
어, 이거 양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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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각. 이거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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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연막 쪽으로 뛰어요. 연막 쪽으로. 이건 절대 우리가 약해서 도망치는 게 아니다. 엉덩이에 쿨 타임이 있기 때문이다. <laughs> 강해져서 돌아오겠다. 더 많은 에이펙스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버튼, 채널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알로직님이 가시는 쪽에,
저기 아니면은 여기로 올 수밖에 없어요.
예,
음, 아, 그쪽에 있을 것 같네요.
느낌적인 느낌. 어, 이따 사운드 들려요?
기다려요, 기다려요.
사운드? 사운드 안 들리는데?
아래쪽이요. 안 들리세요?
장애 이탈! <laughs> 어, 소리 들린다 들린다.
오른쪽에
씨발놈들아, 현피 뜨자!
바로 사운드 들리죠? 예.
오!
간다.
오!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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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개피!
개피!
쌉 개피 쌉 개피!
개피! 돌진!
어!
돌진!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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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피니셔 피니셔 피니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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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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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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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예, 예!
<laughs> 빨리.
자가 회복, 자가 회복!
왜 왜 안 해요? 왜 안 해요? 왜 안 해요?
이거, 이거 안 되니?
자가 회복 한다.
이거 안 되니?
아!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얘 지금 자가회복.
예, 안 돼요, 안 돼요.
아.
아, 진짜.
아, <laughs> 아, 아깝다.
네네.
아, 지지.
아.
예. 와, 이거 첫 트만 했어요, 첫 트만 해.
네네.
예, 예.
어.
아, 근데 이 저거 자가 회복할 때는 안 되는구나.
아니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laughs> 근데 저거를 저렇게 쓰나?
아.
심지어 적군이 바로 앞에 있는데.
아, 아, 너 살아날 거다.
살, 살라고.
<laughs>
아, 개멋있던데요. 아,
혼자서 살려고. 아.
아, 아무튼 네, 아, 너무 재밌었다.
아, 저렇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아,
네.
네.
재밌었습니다.